할렐루야, 이유환 강도사입니다. 오늘 새벽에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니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이거늘 이에 바닷가에 계시더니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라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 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열두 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유일한 길로 자신을 말씀하셨고 우리 주님만의 참 생명 되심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의 믿음과 신앙 그리고 우리의 삶과 우리 교회의 생명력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참 생명의 주로 고백하는 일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런 사실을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함께 읽은 본문에는 두 가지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 하나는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는 일과 다른 하나는 열두 해 동안 혈루병을 앓던 여인이 고침받는 사건입니다. 마가는 이 두 사건을 독특한 문학적 기법을 통해 소개하고 있는데, 회당장 야이로의 딸 사건 안에 혈루병 여인의 사건을 삽입해 놓은 일명 샌드위치 기법을 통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는 이러한 기법을 통해서 당시 아무런 소망 없던 시대적 상황과 죄악의 현실들을 강조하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된 소망이고 생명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본문은 회당장 야이로의 사건으로 시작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 있어 회당이라는 곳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여서 백성들을 살리는 곳입니다. 그리고 회당장이라는 말은 그곳을 총관리하는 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회당장은 당시 유대 사회 속에서 굉장히 높은 사회적 지위를 의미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영향력 있는 지위를 의미합니다. 성경이 회당장의 이름이 야이로라고 하고 있습니다. 야이로라는 말의 뜻은 내가 살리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본문에서 등장하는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의 직무와 책임은 생명을 살리는 일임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런데 오늘 그가 마주한 현실은 어떠합니까? 그의 딸이 죽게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이 회당장 야이로의 책무인데 아이러니하게도 성경은 그의 딸은 죽어가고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의 분명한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자신의 딸이 죽어가고 있음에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회당장 야이로의 모습을 통해서 당시 참된 생명을 잃어버리고 단순 종교로 전락해버린 유대교를 향한 하나님의 질책이 담겨져 있습니다. 또한 회당장이라는 말 속에는 대표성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다시 말해 이름과 허울만 남았을 뿐이지 생명력을 잃어버린 이 문제가 야이로 한 사람 개인의 문제가 아닌 당시 유대교와 유대 사회의 시대적 문제임을 성경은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마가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의 참 소망이시고 참 생명 되심을 전합니다. 이어지는 혈루병 여인도 당시 암울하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살 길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혈루병 여인이 가지고 있었던 질병에 대해 성경은 열두 해 동안 이 병을 앓았다는 것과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고 가진 것들을 다 허비하였어도 아무 효험이 없고 더 중하여졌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병은 결코 사람의 방법과 능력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임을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 여인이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것만으로도 그 병이 깨끗이 낫게 되었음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주목하여 볼 것은 분명히 혈루병 여인 말고도 많은 사람들이 갖가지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고 옷자락과 예수님의 손과 몸을 만지려고 했을 것이고 만진 사람들도 있었을 텐데 이 여인만 고침을 받았다는 점입니다. 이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예수님만이 참 소망이시고 참 생명 되신다는 사실이 그냥 머리로만 아는 지식으로 끝나서는 안 되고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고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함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혈루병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온 것은 정말 자신의 목숨을 거는 일이었습니다. 당시 여인이 피를 흘린다는 것은 가장 불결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당시 사람들은 병을 앓고 있는 사람과 접촉하면 그 죄와 불결함이 옮겨진다고 여겼기 때문에 혈루병을 앓는 여인을 배척하였고 이 여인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 가서는 안 됐습니다. 혹시 가게 되어 누군가와 접촉하게 된다면 사람들에게 어떤 일을 당할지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많은 사람들이 밀집되어 있지만 예수님께로 담대히 나아갑니다. 왜냐하면 이 여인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치료받을 수 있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이 자신의 살 길이요 예수님이라면 고칠 수 있다는 믿음과 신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십팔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아멘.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여인을 향하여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말씀하시며 믿음을 칭찬하십니다.
하나님은 혈루병 여인의 사건을 통해 회당장 야이로로 대표되는 절망과 고통, 좌절 속에서 소망 없이 살아가는 자들을 향해 다른 것 의지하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참 소망되시고 생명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렇게 살 것을 말씀합니다. 결론적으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죽었던 야이로의 딸을 살려내십니다. 사람들은 죽었다 말하지만 우리 주님은 잔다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은 그 말에 비웃었지만 우리 주님은 아랑곳하지 않고 잠든 소녀를 향해 달리다 굼 이라 말씀하시며 소녀를 일으키십니다. 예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마음을 깨트리고 일어나라고 주님을 명령하고 계십니다. 불안한 마음을 버리고 일어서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두려운 마음을 버리고 일어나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달리다 굼이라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담임 목사님이 말씀 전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의 예배가 중단된 이 일은 전염병의 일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 받으시기를 기뻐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일은 생명을 잃어버린 교회와 성도들을 깨우시고 새롭게 하시는 달리다굼의 역사임을 믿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 소망과 생명 되심을 깊이 묵상하고 깨달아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 소망과 생명 되심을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도 달리다굼이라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이 들려지게 하여 주시고 깨달아지게 하여 주셔서 오늘 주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생명력 넘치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된 주의 몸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고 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